야, 날씨 정말 좋구만. 오늘 아침에 커피랑 번을 먹어서 그런지 번아웃이 왔어. 그래서 내 스스로 오늘 오후 반차를 내렸지. 그런데 이 반차를 즐기려 해도 배가 고파서 이게 뭐 즐길 수 있어야지 뭐. 어? 저건 뭐지? 에이, 안 받아. 오늘은 좀 나 좀 내 또. 반찬 했잖아. 아, 배고파 죽겠네. 고기 먹고 싶은데. 어? 오, 여기 있구만. 아, 오늘은 뭘 먹어야 하나. 여기요?
네.
어, 빛의 속도로 다가오시는군요.
네, 어서 오세요.
아우, 예, 어유, 눈인사가 참 예, 친절하십니다.
<laughs>
저 오늘 제가 여기서 어떤 걸 먹어야 잘 먹었다고 할 수 있죠?
네, 저희 메뉴 한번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어,
저희 일단 대표 메뉴인 저희 꽃삼겹이랑, 예, 오늘 상태가 되게 좋은 통삼겹 이렇게 같이 하나씩 추천드릴게요.
꽃삼겹, 통삼겹, 통아저씨가 좋아하는 통삼겹. 야, 오늘 고기가 괜찮다 이거죠?
예, 그렇습니다.
제가 근데 고기에 대해서는 되게 냉철한 냉혈한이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도 되게 냉철하게 통삼겹, 예, 돼지고기 일 등급 고기 사용해서 특산품만 엄선하고 있어요.
네네. 어,
<laughs>
좋습니다. 그럼 요거 하나씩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네, 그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야, 파이팅이 있으시고 엄청 친절하시구만. 멘트에 자신감이 배어있어. 고기도 자신감이 배어있을지 나와봐야 하는 거지. 오. 오.
찬 세팅 좀 도와드릴게요.
네, 이건 뭐죠?
저희 파절이고요.
즉석에서 무쳐낸 파절임.
예, 그렇습니다.
아. 오. 이야, 이건 뭐죠?
갓김치고요.
아.
저희 고추절임이랑 명이나물, 파절이를 포함한 총 일곱 가지 반찬 드릴게요.
아. 이 명이나물, 이 장아찌, 이런 발효절임은 뒷맛을 깔끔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지. 이 따뜻한 성질의 oh my god 김치는 찬 성질의 돼지고기과 궁합이 매우 좋지. 즉석으로 무쳐낸 이 알싸한 파무침, 이 묵은지, 이건 고기의 기름진 맛을 잡는데 아주 탁월한 역할을 하지. 이건 그 말로만 듣던 곰소포구 순태젓갈 아닌가. 이런 컨셉에 이런 반찬이라.
아, 또 술이 또.
실례하겠습니다.
네.
저희 해물 냄비 먼저 준비해 드릴게요.
아, 저 이거는 안 시켰는데.
아, 이거는 저희가 특별히 드리는 서비스 메뉴고요.
이게 서비스라고요?
고기, 예, 그렇습니다. 고기 드실 때 같이 시원하게 곁들여 드시도록 저희가 준비해 드리고 있습니다.
술 먹으라고 이거 주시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럼 이게 혹시 그 제가 알고만 있던 말로만 듣던 이 원조신가요? 야, 이 개바, 이 개바. 야, 이거 지금 이 해물탕 보고 지금 네가 금주하겠다라는 말이 나와? 참아, 참아야 돼. 아. 어?
실례하겠습니다.
오.
꽃삼겹하고 통삼겹 준비했고요.
아, 이 꽃삼겹입니까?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야, 이 급냉 포인트, 이 마블링, 이 조화. 아, 알겠습니다. 와우, 대박. 이 고기 익는 거 보소. 이게 한 송이 꽃 같구만. 이래서 꽃삼겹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와, 대박. 깜짝이야. 죄송해요. 제가 요즘 금주 중이어가지고. <laughs> 맥주는 시원한가요, 근데?
맥주 지금 아주 시원하게 준비되어 있긴 <laughs> 일단 곧 지금 고기 바로 다 익었고요.
어.
지금 바로 드셔도 되시는데 저희가 꽃삼겹 먹는 방법은 따로 추천드리고 있어서 한번 설명드리고 바로 해드릴게요.
오. 아, 어떻게 하죠? 아, 네네네.
일단 저희 꽃삼겹은 기본적으로 저희, 저희 일곱 가지 반찬들과의 조화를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했기 때문에 파절이 넣으시고 명이나물 한 장 같이 넣으시고요.
와.
순대 젓갈이랑 와사비를 좀 같이 곁들이셔서 이렇게 싸가지고 한 입 드셔보시면
이렇게 해서 와.
괜찮으신가요?
노래로 표현할게요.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
지금 바로 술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어떤 거 필요하세요?
일단 뭐 눈으로만 마실 테니까 저 맥주 하나 시원한 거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도저히 어쩔 수가 없네요. 아, 맛있겠는데? 고기 먹고 이 해물탕이라 이거는 뭐 소맥 각이구만. 국물이 맛있어야 되는데 이게. 어우, 어우, 아, 오, 어우, 어우, 실해. 어.
실례하겠습니다. 시원한 맥주 준비해 드릴게요.
술을 안 먹고 사는 건 쉽지가 않지. 후. 오, oh my god 김치. 이게 반찬까지. 어, 음, 음, 미쳤다.
Cheers! 아, 이 통삼겹 기대되는 맛이구만. 여기요?
네, 아 이제 통삼겹 준비해 드릴까요?
네네네.
네, 불판 세팅 먼저 한번 도와드릴게요.
아, 불판이 또 다른가요?
다르진 않고요.
네네.
저희가 기름 한번 걷어내고
아,
신선하게 깨끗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한번 도와드릴게요.
아. 야, 이 돌판이 있으면은 사람들이 고기가 타기, 타, 타는 것 때문에 급하게 서둘러서 먹는 게 아니라 여유를 갖고 먹으라, 그런 뜻에서 이 불판을 준비하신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한국의 고깃집이 다 이런가요? 아니면 이 교대 이 층 집만 이런가요?
제가 알기로는 저희 집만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야, 어,
통삼겹 바로 준비해 드릴 건데요. 저희 통삼겹은 십사 일 숙성한 돼지고기를 사용하고 있어서, 예,
네네. 십사 일 숙성 일 등급.
그렇습니다.
야, 이 지방층도 조금 있는데,
야채살이랑 같이 통삼겹 준비해 드릴게요.
어, 저 야채살이는 안 시켰는데요.
아, 이것도 저희 고기 주문하셨을 때 다양하게 곁들여 드시도록 저희가 준비해 드린 서비스 메뉴고요.
Oh my god. 근데 이렇게 하면 남는 게 있으세요? 이 손님들을 완전히 이 교대 이 층 집의 마력에 빠뜨리겠다, 지금 그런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저희 목표가 딱 그래서.
야, 이 통삼겹은 이게 어, 와, 이렇게 해서 기름기가 좀 있기 때문에 소금을 싹 해주고 요 와사비를 얹어서, 오, 아, 너를 내가 깜빡할 뻔했지 뭐야. 그래도 오늘은 외롭지 않게 우리 여성분들이랑 같이 교대 이 층 집을 할 수 있게 돼서 다행이야. 아, 이거 사상 최초의 음주 방송이 되겠구만. 이 방송이 나가는 날 미들랭 보스에게 전화가 오겠지. 하지만 그때 나고 지금은 즐기자고. Cheers! 말해봐요. 저한테 왜 그랬어요? 교대 이 층 집 넌 날 미치게 했어. 그게 다예요? 말해봐요. 이 교대 이 층 집의 고기 클래스가 장난이 아니야. 혀가 꼬부라지는구만. 그래! 아, 참다. 아, 너무 많이 먹었어. 아, 아, 진짜. 아, 죽겠네. 아, 아까 보스 전화도 안 받았는데. 아, 진짜. 아, 너무 많이 먹었어. 아, 교대 이 층. 아, 어, 어, 어. 아.